다니엘 천삼백칠십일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저희 교회 집사님께서 완전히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. 새벽에 그곳에 다녀오고 오전에 저희 시어머니 나오미께 드릴 반찬과 간식을 준비하면서 오늘은 참 그 세월들이 길게 느껴졌습니다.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수십 년간 한 일인데도 오늘은 어쩐지 길게 느껴졌습니다. 저에게는 일상과 같은 일이지만 저희 시어머니께서 드시고 좋아하실 생각을 하면 기쁨으로 했습니다. 앞으로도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지만 제가 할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. 그러나 주님, 오늘은 정말 그 세월들이 길게 느껴졌습니다. 주님, 저에게 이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고 또한 더욱더 감사함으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. 남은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즐겁게 행복하게 살게 하옵소서. 아멘.